안녕하세요. 샤인라이트의 김무성입니다. 아, 제가 이 동영상을 보내면서 이제 몇 가지 질문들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 좀 흥미로운 질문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이상의 건물에서 간판을 달 공간이 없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달아보도록, 음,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음, 건물에서는 삼 층 이하에서 이제 창문을 이용해서 광고를 할 경우에 삼 층 이하 한 폭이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길이 삼 미터 이내, 그리고 동영상 변화가 되는 안 되는 걸로만 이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어겼을 경우에는 광고물의 크기가 일 미터에서, 예, 일 해배에서 이 해배 정도면 사십만 원, 이 해배에서 삼 해배면 사십팔만 원, 삼 해배에서 삼 점 오 해배면 한 오십오만 원 정도의 벌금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천안시에서 이제 이행을 해야 나오는 거고 일 년에 최대 두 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규격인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사이 이 제품은 사십만 원이 두, 꼭 이제 사십만 원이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최대 팔십만 원까지 벌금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장님들은, 음, 아예 이제 벌금을 각오를 하고 이제 광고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대부분은 현재는 광고 이제 창문 안쪽에 광고를 하는 거는 단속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원래, 음, 법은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합법적으로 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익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익정보, 뭐 시-, 천안시에서 제, 이제 진행하는 공익정보 같은 그런 정보를 이제 광고판에, 전광판에 이제 표시를 해서 그것을 통해 시선을 집중시키는 방법, 그리고 시계, 그러니까 이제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시계를 이제 백분의 일 초가 이제 움직이는 빨리 돌아가는 시계를 표시해서 그것을 보게끔 해서 시선을 확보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진행을 했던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그 영성동에 있는 모 일보 음, 신문사인데요. 여기는 여기를 진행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천안시 동남구 쪽에서는 뭐 서북구도 마찬가지겠죠. 동남구나 서북, 천안시에서는 음, 창문 안에 들어가 있는 광고판, 전광판 이런 거에서는 전혀 관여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거는 담당자하고 직접 음, 통화하고 전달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이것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에 설치한 거는 조금 대형 전광판을 설치를 했습니다. 가로가 한 칠 미터, 높이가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대형 일 전광판을 설치를 했는데 요게 창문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익을 활용을 하는, 활용을 하면 광고물이 아니고 공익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이게 광고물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광고는 할 수는 없지만 공익정보나 시계를 표현해서 시선을 끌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근데 현재 천안에서는 창문 안쪽에 들어가 있는 전광판이나 간판 요거에 대해서는 전혀 단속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인 거죠. 근데 이거는 담, 음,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담당자가 바뀌고 정책이 또 바뀌어지면 바뀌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현재까지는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사 층 이상에서 광고를 해야 되는데 창문이 음, 광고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창문을 이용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광고 효과가 좋고요. 이걸 알고 있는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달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그래서 경쟁자가 없고, 그래서 음, 광고 효과가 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대로변에 또 사거리 코너 같은 데에 층수가 높아서 광고를 하고 싶지만 못한다라, 못하는 경우라고 하시면 창문을 활용을 해보고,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공익 광고나 시계를 표현을 하면 좋다. 그런데 나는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이제 단속의 대상이 되더라도 진행을 해보겠다고 음, 설치를 하고 싶다라고 하, 생각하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벌금이 음, 연 팔십만 원에서 이 정도 나올 수도 있다. 요거를 광고비로 생각하고 벌금을 지출할 용의가 있으시다라고 하면 진행을 해봐도 좋습니다. 결정은 언제나 사장님의 몫입니다. 이것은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음, 만약에 시선을 확보를 해서 공익 광고나 음, 시계를 표현을 하실 것인지 아니면 벌금을 내더라도 한번 진행을 해볼 것인지. 그러나 현재는 이런 규정, 에, 단속을 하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벌금이 없이 이행하는 그런 게 없이 지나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무조건 해라 이런 게 아니라 결정은 언제나 사장님의 몫이라는 것 꼭 알아두시고 음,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샤인라이트의 김무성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